점수 잡는
Hackers.
Side.
Side. 자, side는 어딜까? 정면일까? 아니면 옆에 측면일까? 옆이죠. 여기를 내 side라고 한단 말이야. 그죠? 옆면을 side라고 합니다. 또는 그냥 면이란 말 자체도 side란 말을 쓰죠. One side. 자, 이때가 바로 side를 면이란 표현을 쓴 거예요. 자, 박스가 하나 있는데요. 박스 이렇게 어떻게 생겼어? 육면체 모습으로 생겼죠. 이 박스에 여기 한 면, 여기를 우리가 one side라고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 면 또는 뭐 점, 선. 네, 우리 이걸로 우리가 모양을 만들죠. 아까 점은 뭐였어? dot이었고요. 선은 뭐였어? line이었거든. 이번엔 면 차례죠. 그죠? 이 면을 side라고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옆쪽도 side지만 이렇게 넓은 요 면, 이 면을 또 우리가 side라고 한다는 거지. 정육면체는 6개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. 그죠? 박스 한번 우리 택배 박스 갖고 와서 세봐봐. 몇 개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6개로 돼 있을 거야. 그 중에 한 면을 side라 한다.